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소년 상담사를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과 같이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을 위해서 공부하게 될 고인숙이라고 합니다. 청소년 상담사는 이제 다른 상담과는 조금 차이점이 있죠. 어, 전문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과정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시는 것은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을 얻기 위해서, 상급 청소년 자격증을 얻기 위해서 만나게 됐는데요. 우리가 수험을 하게 돼서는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그 머리말에 달아놨지만은 이론들에 대해서 그 기본 개념을 잘 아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상담사는 어 지금 교재에는 총 일곱 과목을 뒀는데 우리가 시험 보게 되는 것은 하나 선택을 하게 되면 여섯 과목을 선택하게 되겠지요. 그래서 제가 총 여섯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근데 각 과목별, 그 각 단원별 이론, 개념을 충분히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이론을 충분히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한 번 들어서는 안 되겠죠. 반복 학습이 필수적이라는 것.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과 강의를 하면서 어, 교재 충분히 많은 내용을 다뤄놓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한다라는 것은 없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전달한다기보다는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복적인 복습은 반드시 필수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또 이제 수험이잖아요. 수험은 이론을 반복적으로 아는 것뿐만 아니라 출제 경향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몹시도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이론을 갖고 기출 문제를 통해서 출제 경향을 반드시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론을 빨리빨리 마친 다음에 핵심 문제들을 여러분들한테 다뤄보고자 합니다. 또 이제 과목별 핵심 문제를 잘 풀어오게 되면은 응용력도 길러지겠죠. 이런 것 등이 수험 대비해서 중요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합격에 도움이 되고자 같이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청소년 상담사 어, 공부 과목이 이제 교재 보시면 총 여섯 과목이 되어 있죠. 여섯 과목, 여섯 과목이 되어 있는 걸 출제 기준에 따라서 이제 편절을 해놨는데요. 어, 오늘 제일 처음에 할 것은 이제 여기 나오죠. 발달 심리학 볼 거예요. 그래서 발달 심리를 볼 건데요. 이 발달 심리 부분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여섯 과목 발달 심리, 집단 상담의 기초, 그 다음에 심리 측정 및 평가, 그 다음에 어, 상담 이론, 그리고 학습 이론, 그리고 청소년 이해론과 청소년 수련 활동론이 있는데 강의는 청소년 이해론까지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이해론과 청소년 수련 활동은 둘 중에 하나 택하는데 많은 학습자들이 청소년 이해론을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청소년 이해론까지만 강의를 하도록 하는데요.
어, 첫 번째 발달 심리. 여기서 보게 되면 발달 심리는 출제 경향을 분석해 보게 되면 꼭 발달 심리에서 배운 내용이 발달 심리에만 나오지 않는다는 거. 어찌 보면 좀 포괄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라고 보는 파트가 발달 심리입니다. 또 인간 발달에 대해서 이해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심리학적인 거 외에 의학적? <laughs> 호르몬에 관한 거, 어떤 그 문제에 관한 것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출제 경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그 점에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발달 심리학 기초 보면은 이제 발달 심리 부분에 발달 심리학 기초, 그 다음에 발달에 대해서 전생에서 접근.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 배종기, 배아기, 태내기, 그 다음에 영유아기를 거쳐서 유아기, 아동기, 청년기, 아, 청소년기, 청년기, 그 다음에 성년, 노년기, 이렇게 전생의 발달이 있죠. 거기에 대한 거. 그래서, 그리고 이제 주요 발달 영역별 접근 방법을 한번 살펴보고 기타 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그러면 첫 번째 이제 발달이란 무엇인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발달이란. 그래서 이제 발달이란 무엇인가? 발달이라는 것은 인간이 태어나서, 인간이 태어나서, 태어나서 사망할 때까지, 태어나서 사망할 때까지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내부의 어떤 변화를 우리가 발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프카 같은 학자는 발달에서 양적 증대를 의미하고 있죠. 양적 증대, 그리고 기능의 유기화, 구조의 정밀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양적 증대는 뭐예요? 살이 찌고 키가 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양적 증대뿐만 아니라, 양적 증대에서 뿐만 아니라 뭐예요? 어휘의 수가 증가한다. 이것도 이제 양적 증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능이 유기화된다는 것은 태어나서는 몸을 잘 움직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동물들은 태어나서 한 달 안 돼도 어떻게 해요? 태어나자마자 발로 탁 두 발 일어서 가죠. 태내에 오래 있지만 인간의 신체 구조는 태내에 오래 태아를 갖고 있을 수 없는 신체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홉 달 동안, 정확히는 아홉 달 동안인데 우리 열 달 동안이죠. 열 달 동안에 엄마 뱃속에 있다가 생후 십 개월 동안도 그렇게 보줘야지 이제.